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제육십이 회 시청자 커스텀 토너먼트 예선 그룹 D조 첫 번째 경기, 밤하늘 별빛님의 조합입니다. 사이클론 피닉스, 기가, 오르빈 메탈 쓰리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병수보이 개틀링 발키리 오버 하이 스탠드 플러스 대시 제로. 자, 사이클론 피닉스, 어, 메탈파이트의 범 피닉스 컬러를 오마주한 컬러라고 하는데, 어, 색깔 생각보다 더 이쁘네요. 자, 이 두 베이 동해전 배틀이고, 어, 승부 결과는 이제 마찰 면적, 즉 어디를 맞느냐에 따라서 어, 또 승패가 미묘하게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자, 아, 개틀링 스핀. 자, 첫 번째 배틀은 개틀링이 스핀을 근소한 차이로 따냈는데, 자, 두 번째도 그렇게 될 건지 어떨지는 솔직히 장담을 못하겠어요. 개틀링의 모드가 로우 모드로 나왔을 때 하도 이제 이랬다 저랬다 밸런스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 부분도 변수일 것 같고, 음, 아, 이번엔 사이클론 스핀! 저 스핀 한 번씩 주고받은 두 베이. 음, 확실히 이제 개틀링 같은 경우는 어, 미묘하게 밸런스가 일정하게 적용이 되지 않아서 그런지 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아, 피닉스 튕겨 나가면서 개틀링 스핀.
자, 중앙전 들어갑니다. 어, 꽤 마찰 변이, 마찰 횟수가 많이 일어나는데 동회전 배틀인데도 꽤 오래가요, 이 둘이. 아, 사이클론 뭔가 기울어지기 시작합니다. 깔리면서 기울어지고. 아, 개틀링 스핀. 자, 개틀링 발키리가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이어지는 그룹 D조 두 번째 경기. 임포스터, 얼티메이트 발키리, 카르마 에볼루션 대시 투. 자, 그리고 거기 맞서는 상대로는 어, 잇미님의 조합입니다. 다이너마이트 페르세우스, 기가 벤처, 브이기어 텐. 어, 일단 둘 다 엉망진창인 배틀이 될 것 같아요. 어, 아, 아, 한 방 맞고 <laughs> 얼티메이트. 진짜. 일단 이 둘이 쓰고 있는 드라이버들은 어, 동회전 상태에서 멀쩡한 배틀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면 안 돼요. 아, 다이너마이트 궤도 잃고 오버. 음, 진짜 멀쩡한 배틀하기 쉽지 않겠구나. <laughs> 오, 얼티, 아, 얼티 극가속으로 오버 피니시. 오버 내고 바로 스태미너 다 죽어버렸어. <laughs> 얼티메이트 발키리 본선 진출. 자, 이상으로 예선전 경기가 모두 종료되었고 저는 본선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